You and I, you and I 떨리던 그날이었어요. You and I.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You and I, you and I.
박수!
전혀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자, 여러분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내 모든 걸 다 주어도 그 마음을 담을 수는 없는 걸까. 미소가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 눈물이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토록 아쉬워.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기타 JB, 세계적인 기타리스트 JB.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모나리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제이모닝입니다.
앵두걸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시간 다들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희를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더 자세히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제이모닝이라는 이름으로 해외에서 먼저 데뷔를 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많은 사랑을 주셔서 드디어 한국에 상륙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기억하기 쉬운 그런 이름 앵두걸스로 활동 시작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고향 같은 천안, 또 제가 천안 출신인 거 여러분 다들 아시나요? 네, <laughs> 다들 알고 계시네요. 네, 제가 또 천안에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나왔고요. 이렇게 또 천안에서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또 저희 대표님과 굉장히 절친하신 오늘 또 강자, 휘자, 운.
네, 여러분 저희 디스코 어떤가요? 좋아요. 아니 우리 뒤에 또 우리 어린 친구들이 같이 또 뛰어놀아주니까 더더욱 더 흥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니 그리고 또 우리 박서진님 팬클럽이 또 <laughs> 오늘 이렇게 와주셨는데요.
네. 너무 멋지세요.
너무 자주 뵙는 것 같아요. 맞죠? <laughs> 저희는 좋은데 그래서 오늘 또 우리 박서진님과 같이 한다 그러면 또 우리 팬클럽 분들이 오시겠네요 하면서 저희까지도 굉장히 든든합니다.
네.
저희도 박서진님 열심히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앵두걸스와 함께하는 마지막 곡만 이제 남게 되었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 곡은 우리 천안분들과 함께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서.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해피 페스티벌. 자, 해피하게 마지막까지 한번 즐겨보도록 하기 위해서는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볼게요.
자, 해피 해피. 너무 멋져요. 너무 멋져요.
자, 우리 뒤에 계신 분들 오늘 같은 날 앉아있는 게 창피한 겁니다. 옆 사람 앉아있으면 이렇게 세워주세요. 자, 좋습니다. 준비가 된 것 같으니 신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나게 놀 준비 됐어요? 에이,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다시 한번 신나게 놀 준비 됐어요? 오케이, let's go! 자, 여러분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3, 2, 3, 2, 1, go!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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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어느 날 그던 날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영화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여러분 다 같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다 같이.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젠 그대 기쁨을 말해줘. 이젠 그대 슬픔을 말해줘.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세계적인 기타리스트 최유미. 3, 2, 1,
변함없이 하나가 되는 우리들의 축제 즐거운 코리아 천하 모두가 즐겁게 하! 모두가 신나게 호! 오늘을 기억해 우리를 기억해 우리들은 여러분의 최이모니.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아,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곳.
이젠 그대 기쁨 말해줘. 이젠 그대 슬픔 말해줘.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3, 2, 1,
거기 거기 소리치는 사람, 거기 거기 소리치는 사람, 최고는 줄 아는 사람, 시대를 앞서가는 당신의 챔프 하! 챔프 하! 챔프. 오늘 여기 함께하는 우리들은 여러분의 최이모니.
자, 여러분 이제부터 진짜 노래 시간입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1, 2, 3, 4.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뭐라고요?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꽃바구니 옆에 끼고 나물 캐는 아가씨야. 아주까지 동매꽃이 아무리 고와도
동네방네 생각나는 내 사랑만 하니까.
아리아리 동동 수리수리 동동
아리아리 동동 수리수리 동동
아리랑 콧노래를 불러다 주오. 다같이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더 큰 소리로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기타 최유미. 자, 여러분 다같이 정강에 한판.
다 같이 박수, 다 같이 함성. 누가 나를 시험해 그 시험은 위험해. 한번 한다 하면 했다
1, 2, 3, 4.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뭐라고요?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아리아리 동동
아리아리 동동
수리수리 동동
수리수리 동동
아리랑 콧노래를 불러라 주오. 다 같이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뭐라고요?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내가 시험해 그 시험은 위험해. 한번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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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해. 5천만의 국민이 우리의 소리야. 한반도의 소리야. 코리아.
감사합니다. 야, 역시.